반갑습니다. 카라본입니다. 물건에 관한 사진 다음에 이번 물건의 권리 분석과 예상 배당 순서 참고사항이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물건은 양평군 용문면 화전리에 있는 2층 전원주택입니다. 토지가 160여 평이고 건물 면적이 90평 정도 됩니다. 주택 전면이 탁 트여서 조망권이 좋고 지하에 창고와 차고가 있는 구조입니다. 보전등기가 2016년 11월이므로 주택 상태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주택 뒤편 조금 떨어진 곳에 한국철도공사 차량사업소가 있습니다. 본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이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은 물건입니다. 물건 기본 사항입니다. 사건번호 2020 타경 334025입니다. 관할법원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021년 3월 3일입니다. 감정가는 4억 2,600만 원 정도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에서 30% 저감된 2억 9,800만 원 정도입니다. 토지 면적은 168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91평입니다. 경매기일 등 변동사항은 댓글에 올리겠습니다. 경매 부동산 표시 목록입니다. 토지 목록입니다. 감정가는 1억 7,700만 원 정도이고 감정지가는 32만 원입니다. 건물 목록입니다. 감정가는 2억 4,800만 원 정도이고 감정지가는 82만 원입니다. 본건이 있는 위치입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본건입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과 농경지가 혼재합니다. 한국철도공사 용문 차량사업소입니다. 본건 진입로입니다. 양평 수목원입니다. 남한강입니다. 양평 해장국 거리입니다. 342번 국도입니다. 경의중앙선입니다.
지평역, 용문역에서 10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본건이 있는 주변 도로입니다. 본건 진입로입니다. 본건 주변입니다. 본건입니다. 물건에 관련된 사진입니다. 본건은 화전 1, 2 새마을회관 인근에 있습니다. 주위는 단독주택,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전원주택지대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 버스 정류장과의 거리, 운행 빈도 등을 감안하면 대중교통 상황은 다소 불편합니다. 완경사지를 평탄 조성한 사다리 형토지로 단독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 본건 서측으로 노폭 약 4m 내외의 포장도로대 접해 있습니다. 위치도입니다. 개황도입니다. 1층 구조도입니다. 2층 구조도입니다. 경매 진행사항입니다. 변경과 유찰이 있었습니다. 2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 물건의 입찰에 참여하시려면 신분증과 도장 최저가의 10%인 보증금을 준비하시고 관할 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보증금은 수표로 준비해 가시면 편합니다. 등기 내역과 권리 분석입니다. 소유권이 있습니다. 2016년 11월 3일 근저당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 근저당이 있습니다. 소멸 기준 권리는 2016년 11월 3일 근저당입니다. 소멸 기준 권리 이후의 권리는 소멸될 거라 생각됩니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 권리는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임차 내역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주택 전부를 사용하는 임차인으로 전입일자가 소멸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이므로 대항력이 없습니다. 대항력이 없으므로 낙찰자가 인수받지 않습니다. 보증금이 소액 보증금 범위에서 벗어나므로 최우선 변제액도 없습니다. 주택 임대차 보호법과 임차인에 관해 제 채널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상 배당 순서입니다. 최저가 낙찰을 기준으로 예상한 배당액입니다. 1순위는 경매 신청 비용입니다. 2순위는 소멸 기준 권리인 근저당이고 배당 후 잔액이 있습니다. 이후 권리 등기자는 배당액은 없고 소멸됩니다. 참고사항입니다. 본건 보전등기는 2016년 11월 3일입니다. 임차인의 배당 신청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지 못하는 임차인의 명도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명도 비용을 감안하셔서 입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정가는 경매 개시 일쯤의 시세이기 때문에 입찰 시점의 시세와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입찰 시점의 매매 시세와 국토교통부의 실거래가를 확인하시고 입찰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계획 관리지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 수질 보전특별 대책지역입니다. 공시지가는 12만 원입니다. 입찰하러 법원에 가기 전 해야 할 것들입니다. 입찰에 참가하려고 결정하셨다면 보증금을 수표로 준비하시고 입찰할 물건의 변동사항이 있나 확인하시고 현장 분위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 기일 입찰표를 미리 작성해 가는 것도 좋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자료로만 활용하시고 서류 열람과 현장 답사를 하신 후에 입찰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